1라운드 하고 스톱하고 다시 찍고 알지? 응.
발 바꾸고, 발 바꾸고, 발 바꾸고.
길게 빠져, 길게 빠져.
발 바꾸고.
길게 빠져, 멀리.
자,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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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쪽으로.
말 안 듣는다, 이놈 아주. 발 바꾸라니까. 발 바꾸라니까.
더, 더, 더.
배 먹었어.
배 먹은 거야?
잘했어. 잘했어. 아유, 잘했어.
일어나. 일어나서 걸어.
머리로 간다니 다시 들어가. 오른손 쓰지 마. 그냥 맞때려도 맞아.
야, 이 누나는 왼손 하나만 갖고 하는 거야, 지금. 창피하지도 않아?
봤어?
그럼 세컨이 이렇게 해서 안 집어먹으면, 어?
응. 봤어. 남겨놓는데도 시작하는데 지금 너만 이렇게 하고 있어.
그럼 시합 끝나는 거야.
잡아갖고 또 해, 또. 빨리, 빨리, 빨리 그거 주면서 다리, 다리, 다리만. 다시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아까 우리는 째려 주면서 왔어. 아, 조심. 오른손 나온다. 오른손 나와. 그렇지. 오른손 나오고. 저 뭐야? 딱 달라붙어, 그냥. 달라붙어, 이제. 벌써 끝내. 어. 괜찮냐? 이
야, 멀리 있는 거 공격하지 말아. 가까이 오면.
됐어. 그렇지. 그거 하나씩, 하나씩.
가드, 가드. 직선 가드. 정면 가드, 정면 가드. 폭이 없단 말이야. 정면 가드. 그것만 생각해. 이제 몰아줘. 코너 쪽에서. 코너에서 딱딱 압박 진짜 제대로 해줘. 압박 제대로 해줘. 더 따라가. 압박 제대로 해줘. 따라가. 페이크 해야지. 페이크 줘. 접어. 이제 접는 거 사용해. 이제 접으면 통할 거야. 그렇지. 접는 거 샀어.
저한테 보고 쳐.
그렇지. 이제 접어. 접으면 돼, 이제. 접다가 직선하다가, 그렇지. 왔어. 다시 한번 줘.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와. 일자로, 일자로, 일자로. 그 앞손, 앞손. 스트레이트, 스트레이트. 그것만 생각해. 그거만 조심해. 그렇지. 빨리. 다시. 빨리, 빨리 안 만들려고. 뒤통수 치니까 얼굴로 쳐. 얼굴로 세게 돌려. 얼굴로 세게 돌려. 얼굴 위에서 돌려. 세게 돌려, 그냥. 얼굴 세게 돌려. 세게 돌려. 그냥, 그냥. 아, 들어가면 걸려, 그냥. 그냥 들어가, 그냥 바로. 페이크 주면서. 그렇지. 오른손. 오른손 자. 그렇지. 오른손 밀어. 내가 오른손 팔에. 오른손 밀어. 스나이퍼. 스나이퍼, 오케이. 다시 한번 스나이퍼. 잡아, 잘 잡아. 중간에 가서, 가서. 잽하고 스나이퍼하고 바꿔. 그렇지. 바디. 다시, 다시. 걸렸어. 들어가. 바로. 바로 붙어. 다시 붙어. 가드, 가드, 가드. 샀어. 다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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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바로 가. 가. Ducking weaving, ducking weaving. Ducking weaving, ducking weaving. 그거 맞으면 안 돼. Ducking weaving, Ducking weaving. 바로. 자, 하사마요. 그렇지. 따라가. 그렇지, 따라가. 그렇지. 바디 왔어, 바디 왔어. 따라가, 바디. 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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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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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 오른손.